자, 여기는 송호리인데요.
충북 영동 송호리 유원지.
이게 양산 팔경 관광 안내인데 영동군에 영국사, 한벽정, 여의정, 강선대, 비봉산, 망대
안녕하세요. 3월 23일에 충북 영동군 양산면 송호유원지에 다녀왔습니다. 와인 체험관이 있는데 문이 잠겨 있네요.
측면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에 연암부사였던 만취당 박응종이 간직을 사직하고 낙향하여 해송종자를 뿌려 송정이라 불렀고 정자를 지어 만취당이라 하고 후학을 양성하였다고 합니다.
야, 이 소나무가 좋네요.
말뚝박기 놀이 모형물이 있어서 사진 한 장 찰칵 했습니다.
아, 저 나무가 되게 좋네요. 저기 송호리 송림이라고 해놨습니다. 양산 팔경의 중심. 아, 이게 소나무가 너무 좋네요. 야, 산이 아닌데, 그쵸 오빠? 산이 아닌데 이렇게 소나무가 멋있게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오빠, 이 소나무들이 다 멋있어요. 그쵸? 소나무 있습니다. 저 샤워장도 저기 있고요. 어? 와, 저 다리가 있고, 저
예전에 만취당이 있던 자리에 1935년 후손들이 정자를 다시 짓고 여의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양산 8경 중 제6경입니다. 정자에 올라가 봅니다. 정자에 올라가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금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나무가 바위 속을 뚫고 뿌리가 내려진 모습인데요. 윗부분을 베어버렸네요. 잠깐 보이는 저 다리는 금강 물빛 다리입니다. 앞에 보이는 섬은 용섬이고 뒤에 보이는 섬과 정자는 강선대입니다. 강선대는 선녀가 목욕을 한 곳이고 용섬은 목욕하는 선녀를 훔쳐본 용이 승천하지 못하고 바위가 된 곳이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자, 이게 금강인데 금강이 흐르고 있고요. 아, 저 바위가 예쁘네요. 여름에 아이들 데리고 오면 참 좋겠네요. 이게 소나무가 많아서 텐트 치기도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카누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모양입니다. 이게 카누 타고 노는 좋겠네요. 아, 아까 우리 봤던 게 그 용암이 맞다, 그치? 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봉약정 이 탐방 로드가 또 있어요.
우리 부부는 송호 관광지를 뒤로 하고 드라이브를 계속합니다.
사람들이 소나무밭이 아까 봤던 소나무밭이 계속 연이어서 여기까지 펼쳐져 있습니다. 옆에는 강이 흐르고.
소나무 숲이 강가를 따라 계속 펼쳐져 있습니다.
아, 여기서 바라보는 것도 괜찮네. 송리산이 68km, 옥천 33km, 심천 17km. 아, 저 절벽이 괜찮네요. 아, 저 절벽이 완전 바위산이네요.
앞에 바라보이는 강가의 절벽이 멋있습니다.
저기는 다. 산 자체가 바위산.
비파 모형이 있는 예쁜 다리입니다. 고구려 왕산악, 신라 우륵과 함께 우리나라의 3대 악성으로 알려진 조선 세종대 박견, 호는 난계의 고향이 영동입니다. 매년 9월 말에서 10월 초에 난계 국악축제가 열립니다.
충북 송호리 유원지의 100년이 넘은 소나무를 바라보고 금강의 아름다움을 느끼며 드라이브를 하는 좋은 여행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신기한 퇴적층이 보여서 잠깐 영상에 담았습니다.
이야, 퇴적암이네요. 퇴적암이 제대로 보입니다. 와.
오늘의 영상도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